나물 비빔밥 손으로 주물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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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거 다 넣으면 너무 많지 않을까?
안 많아.
안 많아? 오늘은 나물 비빔밥을 하고 있습니다. 밥은 조금 넣고요. 나물만. 엄청 맛있고 냄새 너무 너무 맛있다. 장난 아니? 엄청 맛있어 보인다, 그치?
응.
곰국하고 파김치하고 해서 오늘 <laughs> 아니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? 딸이 곰국 쏟았어요. <laughs> 아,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와, 한번 보세요. 자, 맛을 한번 볼까요? 아니요, 엄마는 나오게 하지 마세요. 지금 이상해요. 엄마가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난 맛있게 먹자.
음.
맛있어. 음.